안녕하세요. 로그 스케이트보드와 함께하는 알리를 못해도 멋있게 할 수 있는 기술 오십 가지. 어, 이번 시간에는 본네스, 몇 가지 본네스 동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네스는 스케이트보드를 타다가 스케이트보드 손으로 잡는 동작이 들어가면 어, 이런 동작들을 다 통괄적으로 본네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만의 독창적인 본네스를 만드실 수가 있고요. 오늘은 기초적인 본네스 몇 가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세 가지 기초적인 음, 베이직한 본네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가장 기본적인 거고요. 본네스를 처음에 연습하시는 노즈를 잡는 그런 본네스고요. 두 번째는 사이드 레일을 잡는 본네스, 그리고 세 번째는 어, 사이드 레일을 잡으면서 내가 백팔십 도 도는 약간 응용 본네스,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본네스 동작이고요. 여러분도 조금만 연습하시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저와 함께 따라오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직 구독하기 안 누르시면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알람 눌러주시고 좋아하기, 그리고 저의 유튜브인 송대장 티비도 가셔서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본네스. 본네스는 이렇게 손으로 잡는 기술을 본네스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본네스를 처음에 하실 때는 보드가 튀어오르는 어, 그런 감에 대해서 여러분이 첫 번째 익히셔야 됩니다. 일단 첫 번째 스탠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발은 어, 기본적인 스탠스에서 발을 약간 사십오 도 정도, 요 정도 돌리고, 뒷발은 요 부분이 아니고 테일, 테일의 가운데에 이렇게 올라가 있는 자세입니다. 여러분들 처음에 보드가 튀어 올라오는 보드를 잡는 동작이기 때문에 제일 처음에는 보드가 튀어 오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 하는 방법은 자세를 낮췄다가 일어서면서 발에 보드를 테일을 땅 치면 보드가 튀어 올라오겠죠. 그럼 제가 그냥 제자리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리가 어떤 거냐면, 자, 테일에 발을 올렸죠. 보드가 튀어 올라오죠. 첫 번째 이거 한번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는 자세를 잡고 내 몸은 살짝 자기 앞으로 가고 내 보드는 옆으로 올라오는 그런 느낌으로 앉았다 일어나면서 똑같이 뒷발로 테일을 차는 겁니다. 앉았다 일어나면서 보드가 대각선 옆으로 올라오죠. 자, 이 느낌, 이렇게 보드가 내 몸 쪽으로 튀어, 튀어 오른다 라는 것들을, 이 자세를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땅 요 자세를 연습하셔서 보드가 이렇게 튀어 올라오면 그 다음은 첫 번째 본네스인 노즈를 잡는 본네스를 연습하시면 됩니다. 자, 하는 방법은 앉았다가 위로 올라오면서 뒷발에 테일을 땅 튕겨주면 보드가 그대로 올라옵니다. 내 시선은, 상체는 약간 비스듬히 이쪽 빠져 있겠죠. 보드는 정면으로 올라옵니다. 몸은 이쪽에 있고 보드가 정면, 저의 정면 바로 옆으로 올라오겠죠. 이 상태에서 시선은 노즈, 올라오는 노즈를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손도, 나의 앞손도 노즈를 잡을 수 있도록 준비를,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앉았다가 일어서면서 뒷발에 팝을 찾아서 보드가 그대로 올라오는 거를 시선을 보고 있다가 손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자, 이때 발 상태가 이렇게 되죠. 이 상태에서 스텝, 뒷발의 스텝을 앞으로 한 칸 가고 보드를 놓으면서 동시에 두 발이 보드 위에 올라가는 동작. 이 동작이 첫 번째 가장 베이직한 노즈를 잡는 본네스 동작입니다. 자, 제자리에서 어느 정도 되셨으면 움직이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볍게 push-off를 하고 아까 동일한 방금 알려드렸듯이 시선은 노즈를 보고 보드가 똑바로 튀어 올라오고 내 몸은 보드 앞쪽으로 빠지고 노즈를 잡고 뒷발의 스텝이 한 칸 당기고 같이 동시에 탄다. 자, 첫 번째 본네스 동작 알아봤고요. 이번엔 두 번째 사이드 있는 레일을 잡고 보드를 돌려서 랜딩하는 본네스 동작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동작, 보드가 뛰어 올라오게 하는 거는 동일하고요. 보드가 이때 뛰어 올라올 때 잡는 위치와 손 모양이 틀립니다. 보드가 땅 차서 뛰어 올라올 때 내 손을 아까 이렇게 잡았다면 이 손을 이렇게 백팔십 도 틀어줍니다. 보드가 틀어줄 때 들어오고 보드 이쪽 사이드 부분을 이렇게 꺾어서 잡는 겁니다. 사이드 부분을 꺾어서 잡고 보드를 한 바퀴 돌려서 돌린 후에 손을 바꿔서 랜딩을 하시던가 아니면 돌려서 그대로 랜딩을 하시면 되는 동작입니다. 이때 뒷발 킥하는 것도 좀 틀립니다. 첫 번째 basic nose를 잡는 동작은 그대로 테일의 정 가운데를 차서 보드가 정 가운데로 올라온다고 생각하면 이 동작은 side ledge 잡아야 되고 보드를 이렇게 한 바퀴 돌리는 동작이기 때문에 뒷발의 킥 위치는 정, 테일의 정 가운데가 아닌 이쪽 부분, 이 부분에 내 엄지발가락 앞축을 잡아서 킥을 대각선으로 해줘서 보드가 대각선으로, 보드가 대각선으로 튀어 올라오게 해주시는 것이 어, 이 기술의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뒷발을 대각선으로 차주고 사이드로 잡아서 보드를 돌려서 손을 바꿔서 랜딩 또는 자기 손을 잡고 그대로 랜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랜딩 하실 때는 발의 스탠스는 넓게, 그리고 랜딩 하시면서 내 두 발과 보드가 땅에 닿을 때 두 발도 동시에 땅 랜딩 하시고 충격을 완화하고 조금 더 멋있게 타시기 위해서 자세도 이렇게 낮춰주시면 더욱 스타일리시한 본네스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응용 본네스 백팔십 도 one way를 하면서 어, 본네스를 하는 동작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스탠스 위치. 스탠스 위치는 기본 스탠스 위치와 동일합니다. 본네스 할 때 앞발의 위치는 이렇게 하셔도 되고 사람에 따라서 조금 더 앞에 보드 가운데까지 두시는 것도 좀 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당겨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건 첫 번째고 두 번째고 세 번째 동일합니다. 뒷발은 첫 번째는 동일하게 보드가 내 몸 정확하게 가운데로 똑바로 떠올릴 수 있게 테일의 가운데 부분을 찾으시면 됩니다. 이때 손 모양은 우리 두 번째 본네스는 보드를 백팔십 돌리기 위해서 어, 내 손을 백팔십 도 돌렸는데 이번에는 그대로 이렇게 이쪽 side ledge 뛰어 올라오는 보드의 이쪽 side ledge를 잡으시면 됩니다. 잡고 내 상체와 보드를 백팔십 도 돌리면서 손 바꿔 잡고 스탠스 왔죠? 잡고 점프, 점프하면서 동시에 랜딩. 자, 이 동작이 백팔십 본네스, 응용 본네스 동작입니다. 자, 이상으로서 세 가지 좀 멋있, 나름 멋있을 수 있는 멋있는 어, 본네스 동작 알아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하기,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더 스타일리시한, 어, 알리를 못해도 할 수 있는 스타일리시한 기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피스.